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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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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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네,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네, 오늘은 와, 우리 명절이다 맞죠? 아마 명절 주간이어서 또 타지에 또 예배 드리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자, 오늘은 우리 친구들도 2부 순서로 윷놀이도 하고 세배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순서가 있어요. 그래서 1부 친구들은 너무나 전도사님이 마음이 바빠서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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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진행을 했는데 시간이 남았어요. <laughs> 웬일인지. 그래서 2부는 지금 이게 마음을 조금 이렇게 천천히 릴렉스하고 우리 친구들과 <laughs> 오랫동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자, 오늘 말씀 제목은 자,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읽을 말씀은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말씀 손가락 해볼까요? 말씀 손가락. 자, 말씀 읽을 준비되었나요? 말씀 손가락 준비. 야! 짠! 네, <laughs> 넘어갔습니다. 시작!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네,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성경 동화는 보지 않을 거예요. 자, 대신 자, 이 사진을 보여줄게요. 짜잔. 자, 이것이 무엇일까? 맞아요. 선물이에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은 언제 선물을 받나요? 엄마 아빠에게 선물을 받아본 친구 손 들어보세요. 선물 받 저요. 자, 저요. 언제 선물을 받나요? <laughs> 네, 언제 선물을 받았을까? 네, 개구쟁이들. <laughs> 자, 우리 친구들 아마 생일 때 맞죠? 우리 친구들이 생일 때 또 선물을 받아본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이처럼 우리가 선물을 받으면 마음이 어때요? 너무너무 기쁘죠? 맞아요. 이렇게 누군가로부터 선물을 받게 된다면은 아마 우리 친구들 이 마음에 행복이 가득할 것 같아요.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왜 선물 이야기를 해주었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선물을 주셨대요.
그 선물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지난 주일날 우리 예수님의 엄마죠. 엄마인 마리아가 이렇게 임신을 했다는 이야기를 했어요. 드디어 마리아가 아기가 태어날 때가 되었어요. 예수님께서 어디에서 태어나셨는지 우리 친구들과 말씀을 통해서 한번 들어볼게요. 자, 말씀을 들을 때 귀를 어떻게 할까? 자, 모두 모두 귀를 쫑긋했나요? 자, 그림을 한 장 넘겨볼까? 어느 날이었어요. 어느 날 이렇게 동방박사와 목자들에게 천사가 나타났어요. 먼저 목자들에게 천사가 나타났는데 천사가 목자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기쁜 소식을 전하겠소. 자, 천사가 기쁜 소식을 전한다고 말했어요. 오늘 구세주가 태어났습니다. 이렇게 천사가 짜잔 하고 목자들에게 기쁜 소식을 알려주었어요. 그리고 천사가 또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지금 그 태어난 아기는 바로 이 땅에 오신 왕이다. 그런데 그 아기는 말구유에서 태어났어요. 그리고 아기의 몸에는 이렇게 흰 천으로 감겨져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천사가 자세하게 알려주었어요. 자, 이 말을 들은 이 목자들, 와, 천사가 이렇게 나타나서 이 땅에 왕이 오셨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갑자기 더 많은 천사들이 짜잔 하고 이렇게 나타났어요. 더 많은 천사들이 나타나서 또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지극히 이 땅의 왕이시요 또 하나님께는 평강이로다. 이렇게 많은 천사들이 이렇게 찬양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당장 당신은 그 아기에게 가서 경배하십시오. 가서 인사하십시오. 이렇게 알려주었어요. 자, 목자들이 어떻게 했을까? 천사들이 알려준 동네로 갔어요. 그 마을은 베들레헴이라는 마을이었어요. 그런데 정말 그곳에 가니까 이렇게 아기가 있는 거예요. 근데 아기가 말 구유에서 태어났는데 말 구유는 이렇게 동물이 먹을 것을 먹는 이렇게 밥그릇 같은 것이에요. 그곳에서 이렇게 아기가 태어난 것이에요. 천사의 말처럼 목자들은 이렇게 인사를 하고 돌아가게 되었어요. 그 다음에 또 누가 왔을까? 이번에는 동방 박사들이 이렇게 별을 관찰을 하고 있는데 저 멀리 보니까 너무나 큰 별이 있는 거예요. 그 큰 별을 보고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유대인의 왕이 오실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그 나라의 왕에게 찾아갔어요. 자, 이곳에 새로운 왕이 태어날 것입니다. 그 왕이 지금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헤롯 왕에게 물었어요. 자, 그런데 이미 그 나라에는 헤롯이라는 왕이 살고 있었는데 새로운 왕이 태어난다는 이 이야기를 듣고 이 왕의 마음은 어땠을까? 너무너무 싫었겠죠. 왜냐하면은 자신이 이 나라를 계속해서 다스리는 왕이 되어야 하는데 자기가 죽고 나서는 자기의 또 아이가, 자녀가 왕이 되어야 하는데 새로운 왕이 태어난대요. 그래서 헤롯 왕이 동방박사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 아기를 발견하면은 나에게도 당장 알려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동방박사들은 헤롯의 이 속마음, 너무나 새카만 속마음을 모르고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먼저 대답을 하였어요. 자, 동방박사들이 드디어 아기 예수를 이렇게 찾아갔어요. 누가 봐도 정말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주실 정말 왕이라는 것을 한눈에 보고 알 수가 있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동방박사들은 이렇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이렇게 선물로 드리고 돌아왔다고 해요. 그런데 헤롯 왕에게 알려주었을까 안 알려줬을까요? 절대로 알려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기 예수가 무럭무럭 건강하게 자랄 수 있었던 것이겠죠. 자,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이 땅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어디에서 태어나셨는지 우리 친구들에게 말해 주었어요. 너무나 보잘것없는 동물들이 사는 그런 마구간에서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어요. 그런데 그런 예수님을 누가 만나러 왔어요? 목자들이 만나러 왔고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을 만나러 왔어요. 그런데 우리 영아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모두 모두 만났어요. 맞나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예수님 모두 만났나요? 저 예수님 만났어요 하는 친구 한번 손 들어보세요. 저도 예수님 만났어요. 모두 모두 만났나요? 자, 그런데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을까? 예수님이 누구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보내셨을 때에는 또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었겠죠. 그것이 무엇일까? 먼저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신다는 증거예요. 맞죠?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신다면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낼 필요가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그럼 예수님께서 이곳에 오셔서 무엇을 하셨을까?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하셨을까? 우리 영아부 친구들을 위해서 무엇을 하셨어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을 모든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이렇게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믿는 모든 친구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모두 모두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이에요. 와, 천국에 갈 수 있는 방법이 너무너무 쉬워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돼요. 얼마나 쉬워요. 맞죠? 우리 친구들에게 가서 저 멀리 가서 돈을 많이 벌어오라고도 하지 않고 공부를 열심히 해서 1등만 해야지 천국에 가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예수님께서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이 사실을 믿는 모든 친구들은 모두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에요. 이처럼 하나님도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고 예수님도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해 볼까요? 나를 대신해서 내가 어떤 잘못을 했어요. 내 잘못을 대신해서 혹시 우리 식구들 중에 내 대신 혼난 사람이 있을까요? 내 대신 이렇게 맴매를 맞은 친구가 있을까? 우리 오빠가 그랬어요. 누나가 그랬어요. 동생이 그랬어요. 하는 친구 한번 손 들어보세요. 내 대신 혼나줬어요. 아무도 없죠. 이처럼 누군가의 잘못을 대신해서 죄를 받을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그 죄를 누가 받으셨어요? 바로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해서 우리 영아부 친구들의 모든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와, 생각만 해도 너무너무 맞죠? 우리 친구들 고맙고 감사한 마음이 생길 것 같아요. 그럼 우리 친구들이 이제 해야 할 것이 있어요. 무엇을 하면 될까? 예수님 고맙습니다. 한번 큰 소리로 한번 외쳐볼까요? 시작! 예수님 고맙습니다. 그런데 우리 친구들 오늘 지금 이 시간에만 예수님 고맙습니다 하고 끝나면 안 돼요. 그럼 언제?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 예수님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이렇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이에요. 어때요, 영아부 친구들? 할 수 있나요? 할 수 있어요? 네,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동방박사와 목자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만나러 갔어요. 동방박사와 목자도 예수님을 만났지만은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모두 다 예수님을 만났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과 예수님께 받은 그 큰 사랑을 우리가 그냥 잊고 지내는 것이 아니고 매일매일 기억하고 매일매일 감사하는 우리 영아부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하겠습니다.
가정마다 호호호 밝은 미소로 환하게 비춰요. 온 세상을 밝게 비추는 빛, 엄마 엄마 나로부터 시작됩니다. 가정마다 랄랄라 착한 행실로 환하게 비춰요. 온 세상을 밝게 비추는 빛, 반짝반짝 내 모습으로 영광 돌려요. 짠.